우당탕탕 도쿄여행 2일차.
내가
응.
여기는 스시앤 지로였나? 아닌데? 뭐지?
후지로 스시인가?
후지로 스시로 지로였나? 아침부터 오니까 너무 좋네.
돈 많이 벌어야지.
<laughs> 너 젓가락질 그거 아니지? 표준 젓가락질 아니지?
어. 너 표준이냐?
아니, 나 아니야. 나 그래서 젓가락 벌어진 거 있잖아.
아, 응.
못 써, 잘.
어, 나도.
딱 이렇게 그 평평한 거 써야 돼.
응, 응.
뚱뚱한 거 못 써.
그 동글동글한 거 못 써.
응.
아, 근데 젓가락질 못하는 게 너무 싫은 거야.
왜? 왜 왜?
못 배움의 표본이라 하잖아.
못 배움의 표본. <laughs>
아, 멸치인가 봐, 안에.
맛있어.
멸치 똥맛 나는데.
네? 이래.
<laughs>
<laughs>
그런 거 꼭 한번 해봐야 돼.
와, 맛있겠다, 우렁티.
야, 이거 무슨 엄청 조그매.
그니까 너 그거 뭐냐? 아, 스몰 사이즈잖아.
한 입, 뭐야, 이거.
여기서 드링킹 팍 해.
안 돼. 이 마지막 입가심 해줘야 된단 말이야.
와, 나왔다. 이게 뭘까?
뭔지 모르겠다.
맛있어. 위에 미러 볼이 있어가지고 여기 되게 반짝반짝 빛나.
응, 그러네. 근데 밥이 따뜻하다.
네?
근데 원래 간장은 없어?
그냥 좀 질어.
응. 원래 간장은 없나?
간장이 없나?
그냥 이거 애초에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건가 봐. 이건 좀 무섭다. 비릴 것 같아.
그럼 나 줘. 내가 먹을 수 있어.
아니? 먹어봐야지.
나?
응. 내 스타일 아니야. 엄청 비리지는 않아.
난 좋아.
오마카세 너무 비싸, 우리나라. 사치야, 사치.
그녀의 가치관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못 배움의 표본. <laughs> 진짜 맛있어 보여.
짠하자.
예.
근데 일단 하나도 안 비렸어.
아, 그래?
아까 그 물고기 빼고.
아, 다 물고기인데.
아, 물고기는. 난 사실 거기 안 가도 돼.
어디?
고양이 그쪽 안 가도 돼.
아, 그래? 나도 고양이는 굳이 그냥 포토스팟이라고 해가지고. 이건 그냥 계란이 아니야.
존나 맛있는 계란이다.
존나 맛있는 계란이다. <laughs>
응? 아, 이거 못 먹겠다.
왜?
먹어봐, 존나 비려.
먹으면 괜찮은데?
너 먹어.
진짜?
응, 어, 예. 나 못 먹겠다.
여행하면 좋은 점은요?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져요. <laughs> 너 초콜릿도 안 받니?
얘도 받지 않을까?
그 초콜릿은 제 거예요. <laughs>
어, 또 나오네?
응?
끝이 아니었어.
아니네. 근데 맛있는데 난 이거.
야, 나 이거 둘 다 못 먹는 거야.
아, 진짜?
이거는 내가 못 먹는 거. 둘 다 저 녀석에게 주겠습니다. 내 카이센동도 부시고 있는 그녀. 냠. 어지간하면 시도하고 싶은데 이거는 진짜 명확히 시도 못하겠다. 와, 장국이다.
근데 나 오빠랑 오면은 양 부족해가지고 2차 가겠다, 밥 먹으러.
응. 어?
양이 부족해서 더 먹으러 가겠어.
응. 아, 오빠랑 가면은? 오면은?
뿐만 아니라 남자들이 오기에 양이 부족하지 않나?
존나 뜨겁네.
그냥 먹어도 될까요?
드세요.
와, 우니를 두 개 먹다니. 기분이 우니! 우니!
효과음이 필요 없는.
그냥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거의 너의 브이로그라니까. 나는 그냥 편집자. 같이 따라온 사람.
<laughs>
완전 부드러운 쥐포 맛.
쥐포? 나 쥐포 안 좋아하는데.
아, 이거 불 해서 그런 것 같아. 입이 저렴함.
음?
응?
너 안 저렴해.
나?
가리는 거 엄청 많잖아.
아, 가리는 게 많은 거지. 야, 그래서 정작 비싼 거 가리잖아. 카이센동 안 먹어, 우니 안 먹어, 연어하고. 앵글 좀 신경 써줄래?
이렇게 해야겠다. 어때?
야, 무슨 산에 들어가 있는 애 같아.
아, 따뜻해. <laughs> 여기가 바로 온센이래. <laughs> 와, 야, 너도 들어와봐. 고기 좀 익은 것 같아.
응.
말을 해줘야지, 이 사람들아.
토할 뻔했잖아. <laughs> 그치?
<laughs>
음.
어, 잘 나오네.
<laughs> 오, 잘 나온다, 야. 근데 먹기 어려워. 잘 안 떠져. 너는? 잘 떠져?
양손을 쓰면 되지 않아?
아, 어떡해? 아, 젓가락으로?
이걸로 푼 다음에 젓가락으로.
아, 아.
완전 누룽지다, 이거.
그러니까. <laughs> 음, 엄청 맛있음. 이것 봐, 밑에 가라앉은 거 한 거. 아, 맛있을 것 같아.
떡이야?
떡누룽지, 어, 떡누룽지.
어.
어, 기대돼. 음, 음, 맛있어.
존맛탱?
근데 우리 예전에 10년 전쯤에도 왔을 때도 몬자야키 막 그런 거 못 들어봤거든?
응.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그런가?
만들다 보니까 막 이상하게 만들어 생긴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새로운 음식.
응. 저렇게 웨이팅 긴 데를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오니까 좋네.
맞아, 여기 웨이팅 많다는데.
응. 어제 거기는 한 두세 시간은 기다려 보였었는데.
맞아.
운 좋다.
응,
어제 못 쓴 운을 오늘 쓰나 봐.
응,
약간 오징어 맛 같기도 하고.
맞아.
아니, 우롱차 말고 이거.
응, 응, 응. 그 오징어 전 막 그 말린 가루 그런 거 넣은 거 새우 그런 거 맛.
아, 아, 아.
낭만 있어. 여기서는 없던 사람이 생기지 않을까? 분위기 때문에.
어떤 사랑?
어, 없던 사람.
나는 없던 누구랑 사랑을 할 거야.
그러게. <laughs>
귀엽다, 삽질하는 거. 이런 도구가.
그니까.
난 이게 라스트.
아, 라스트야? 나머지 내가 다 먹어야지.
냠냠냠. 이따 또 맛있는 걸 먹겠어.
어, 맛있네.
괜찮네.
응.
엄청 짜긴 한데,
근데 그 짠맛이 적절해.
난
맛있게 짜서.
배도 부르고 또 맛있었고 술도 들어갔고 내 목적인 신발도 샀으니.
따봉 한번 해주시죠.
이것 봐. 거의 지금 <laughs> 무슨 브이로그랄까?
따봉 한번 해주시죠.
다시 내 표정 이상해.
하나, 둘.